자, 볼까? 일단은 지금 예를 들면 있지, 예를 들면. 예증을 일단 범위 축소라고 했잖아. 범위 축소. 그래서 예증 나올 때마다 어떻게 범위 축소가 됐는지를 너네가 계속 찾아보는 연습해야 돼. 그래서 이 제시문에 대한 어떤 일반적인 진술. 자, 일반적 진술이 앞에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범위 축소가 되면서 구체적인 진술로 어떤 얘기하고 있냐면, 만약에 당신이 당신의 손을 재빨리 문지르면 그것들이 뭐다? 따뜻해질 겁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진술을 예를 들면 이런 게 있겠지? 뭐 두 개를 뭔가 문질렀을 때 뭔가 열이 발생합니다. 아니, 그런 어떤 일반적인 진술이 있겠지? 그래서 예를 들면 손을 문지르면 따뜻해집니다. 이런 걸로 넘어가는 거지. 됐어. 자, 우리는 지금 이 부분을 읽는다, 안 읽는다? 안 읽는다 했지? 1번 기준으로 앞에 두 개 이상의 문장이 있으면 우리는 이거 그냥 가방에 버릴 거야. 쭉 버릴 거야. 자, 그래서 1번을 볼게, 1번. 자, the amount of friction. friction은 마찰이란 뜻이야. 마찰. 마찰력의 양이 depend on, 달려있는데 어디에 달려있냐면 표면 물질에 달려있대. 그 표면이 어떤 물질인지에 따라서 마찰이 달라진다는 거지. 이해하겠어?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뭐냐면 뭔가 따뜻해진다라는 거잖아. 맞지? 근데 처음에 제시된 이 소재는 뭐냐면 그 표면이 어떤 물질인지 이게 지금 소재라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재가 아니지. 여튼간에 뭐냐면 surface material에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지? 그러면 표면이 뭐다? 거칠면 거칠수록 마찰력은 뭐다? 더 많이 발생하네. 됐어? 그러면 1번, 2번 연결 괜찮지? 괜찮지? 소재 괜찮아 지금? 3번. 자, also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첨가잖아. 첨가하면서 마찰력은 또한 뭐다? 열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때 also는 첨가하면서 뭐다? 소재 변화를 일으켰지? 소재 변화. 그래서 1번 소재는 surface material 이거였잖아. 마찰력과 surface material인데 이제는 뭐냐면 마찰력에서 뭐다? 이제 열로 넘어가는 거지. 이 표면에서. 이해돼? 여기서 소재가 바뀌었지? 이제는 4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장을 넣을 수 있겠네. 그제? 일단 4번 후보. 자, 4번 다음 문장 볼게. 마찰력은 유용한 힘이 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것들이 뭐다? 우리 신발이 미끄러지는 거를 방지해준대. 여기서도 지금 뭐다? 소재 변화를 했지? 이해했어? 마찰력은 뭔가 도움이 된다는 소재로 바뀌었잖아, 지금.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뭐다? 따뜻해진다니까? 4번에 들어갈 수밖에 없겠네. 됐지? 됐지?